사랑해요, 아빠.
메가시티에 화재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너희 아버지네 소방서도 꽤 바쁘겠는걸?
어, 며칠째 통화도 못했는데 잘 계시는지 모르겠네.
태호!
네, 마린 팀장님.
남쪽 도넛 공장에 화재가 발생했어. 모든 대원들은 지금 즉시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네. 아, 쉴 틈이 없다, 쉴 틈이.
어? 다들 물러서! 꽉 잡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안에 인화성 물질이 너무 많습니다.
허클리스, 액션!
바로스 액션! 피닉스 액션!
파이어로보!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공장 안에 빠져나오지 못한 직원이 있어. 알겠습니다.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이안! 내부 온도가 급상승하고 있어. 조심해!
알았어! 어, 이렇게 뜨거운 건 처음이야. 어, 어? 아, 온몸이 타는 것 같아.
정 박사님, 이안의 슈트가 열을 견딜 수 있는 온도 지점을 넘어섰어요.
당장 그곳에서 나오라고 지시하게.
이안, 거기서 나와.
사람을 찾기 전까지 나갈 수 없어요. 아, 찾았다. 대호, 여기 사람 있어. 튀김실 안 창고 쪽이야. 오, 액션! 엑스건 플라즈마 본! 아, 괜찮으세요? 정신 차리세요. 어. 야, 야, 야!
좋아, 액션! 아이스건 냉각 기술 발사!
살았다.
이안, 괜찮아?
일 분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했을 거야.
내 말이 나 아니었으면 대체 어쩔 뻔했어.
아, 말할 힘도 없어. 아,
충격이 상당히 심했던 것 같지?
어, 처음 겪어본 일이라 많이 놀랐을 거야.
아, 아유, 피곤해. 정신 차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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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끔찍해. 아빤 그런 일을 매일같이 견디고 있는 걸까? 슈트도 없이 낡은 소방복 하나뿐인데.
강이안, 어서 메가병원으로 가봐.
네? 왜요?
너희 아버지가 화재 현장에서 사고를 당하셨대.
네? 뭐, 뭐라고요? 아빠!
어, 왔니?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괜찮으신 거예요?
<laughs> 괜찮지 그럼. 그냥 삐끗한 거야. 자.
난 또 엄청 걱정했잖아요.
그렇게 아빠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보는 게 어떠니? 이번에도 거의 꼴찌더구나.
엄만 공부 얘기가 지금 왜 나와요?
아, 다 먹고 말 좀 할 수 없니?
아, 아 지, 죄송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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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 뭐야? 뭐, 뭐야? 불이 났잖아. 정 박사님, 화재 사건입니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병원 내 광장에서 발전기 폭발로 인해 화재가 발생했어.
병원에서의 화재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세나, 태호, 즉시 현장으로 출동한다. 네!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한다. 출동이다. 카르스, power on!
허큘리스, power on!
어?
허큘리스, 액션!
카르스, 액션!
하! 피닉스 액션! 병원 사람들은 모두 대피했나요?
아직 탈출하지 못한 환자들이 있을 겁니다.
여기요! 어? 중환자실과 입원실 환자들이 대피를 못했습니다.
저희들이 중환자실을 맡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입원실을 맡아주세요.
좋아요. 지원이 올 때까지 일 팀은 입원실을, 이 팀은 허큘리스를 도와 화재를 진압한다. 네.
허큘리스, 소환, 발사!
태호, 난 부모님한테 갔다가 나중에 합류할게.
알았어. 빨리 와줘. 각자 흩어져서 병실 하나씩 맡도록. 네.
아빠, 얼른 같이 나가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네가 여기 올 시간이 어딨어? 소방관은 가족을 맨 마지막에 구해야 하는 거다.
아, 아, 하지만...
아버지 말씀 들으렴. 우린 우리가 알아서 할게.
어서! 널 기다리는 사람이 많잖니.
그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곧 다시 올게요.
자, 힘내세요.
고 액션! 엑스원 소화총 모드! 케이블 발사! 엑스원 액션! 다친 데는 없으세요?
괜찮아요.
절 따라오세요.
도와주세요!
이제 걱정 말아요.
여기 이쪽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자, 다 왔어요. 사람들은 다 나온 거야?
다행히 모두 구출된 것 같아.
모두? 어? 설마? 어, 안 돼!
소방관은 가족을 맨 마지막에 구하는 거다.
아빠, 엄마!
강현, 너 지금 어딜 들어가는 거야?
엄마, 아빠가 못 빠져나온 것 같아. 어서 구해!
뭔 소리 하는 거야? 너희 부모님 지금 나랑 계셔.
아, 아, 뭐? 뭐? 진짜? 아, 아빠! 큰일 난 줄 알았잖아요.
울기는. 저기 계신 소방대원분들이 대피할 수 있게 도와주셨어.
괜찮으세요?
다행이다.
어떠냐? 우리 소방대원들 정말 멋지지?
네, 무지무지요. 그 중에서도 아빠가 제일 멋져요.
어, 어, 다 큰 녀석이 징그럽기는. 떨어져.
아, 아 싫어요.
발 아프다니까.
오늘의 안전교육.
오늘 도넛 공장에서 난 화재는 어떤 종류의 화재였을까?
기름 화재 아닌가요?
음, 빙고! 기름 화재는 집에서도 발생할 수 있어. 바로 식용유 같은 주방 기름을 사용해 요리를 할 때지. 아, 무서워, 무서워! 기름 화재가 났을 때 올바른 대처법은 뭘까?
이럴 땐 물을 뿌리면 안 되고
모래를 뿌려 산소를 차단하거나 소화기를 사용해 화재를 진화하는 게 좋아요.
그럼 다음 임무까지.
안전! 움직이는 유령의 집! 아... 어? 어? 아!
아, 강희안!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아, 저, 저기 유령이...
유령?
에?
어? <laughs> 아, 저건 유령이 아니라 내 발명품이야. 발명품이요?
발명품이요?
어, 벌써 완성된 건가?
네, 내일 모두 깜짝 놀라게 할 작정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들켜버렸네요. 자, 모두 보시죠.
어? 우와, 이게 다 뭐예요?
음, 보다시피 드론이야. 어디든 날아갈 수 있고 무엇이든 볼 수 있어. 수백만 나노미터의 작은 물체까지도. 미니 타이탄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과정에서 탄생한 친구지. 타이원, 타이투, 타이쓰리, 앞으로!
우와, 끝내준다!
앞으로 우리 대원들의 구조 활동에 큰 도움이 되겠군. 마리 팀장, 정말 수고했네.
<laughs> 별 말씀을요.
타이원이랑 아침 운동 다녀올게요.
타이완, 누가 더 빠른지 내기해볼래? 준비, 시... 어? 타이완! 이건 반칙이라고! 잡았다! 어?
그거 알아? 어? 놀이동산에 유령의 집이 생겼대.
진짜?
우리 형이 그러는데 엄청 무섭대. 오싹오싹 소름소름. <laughs> 유령도 나오고 미로가 움직인다지 뭐야.
우와! 엄청 재밌겠다.
가보자. 유령의 집이라고? <laughs> 재밌겠다.
오늘 유령의 집 운영을 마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으아! 끝나버렸잖아. 어떡하지? <laughs> 나한테 좋은 수가 있지. 야, 야, 모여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그렇지. <laughs> 빨리 와. 으, 무서워. 뭐가 무섭다 그래. 길이 막혔어. 어떡해. 엄마, 벽이 움직여. 아무것도 안 보여. 이럴 줄 알고 가져온 게 있지. 그게 뭐야? 아빠 가게에서 가져온 거야.
어? 뭐, 뭐야? 뭐, 뭐, 불이야! 화재 발생, 화재 발생.
무슨 일이에요?
어, 새로 생긴 유령의 집에 화재가 발생했어. 영업시간은 끝났지만 아직 빠져나오지 못한 아이들이 있어. 유령의 집 내부 씨씨티비 영상이야.
어? 저 아이들은?
좁고 밀폐된 공간이라 유독가스와 불길이 빠르게 번질 거다. 파이어로보, 즉시 출동하도록.
네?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한다. 출동이다.
호스를 모두 동원해! 진입은 아직인가?
아, 불길이 세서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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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로보다!
어?
허클리스 액션!
이카루스 액션!
자, 피닉스 액션!
먼저 들어갈게.
어서 가. 난 밖에서 화재를 진화할게.
알았어! 고 액션! 피닉스 엑스건! 스와잉 발사! 어, 불길이 엄청나네! 불 발사! 야! 누가 없습니까? 소리쳐주세요! 어? 어? 어, 뭐야?
이안, 미로가 움직이고 있어.
어, 아, 알아! 어떡하면 좋지?
이럴 때 사용하라고 드론이 있는 거잖아.
아, 드론!
역시 세나야.
드론 one!
드론 two!
드론 쓰리!
탐색 시작!
태호, 이안, 드론원이 아이들이 있는 곳을 찾아냈어. 위치 전송해 줄 테니까 그쪽으로 와줘.
네! 드론 two, 길을 안내해줘. 내가 따라갈 테니까.
태호!
이쪽이야! 얘들아! 모두 괜찮니?
많이 추웠지? 얼른 여기서 나가게 해줄게.
안 돼!
세나, 도와줘! 미로에 갇혔어!
뭐? 어디에 갇힌 건데?
그걸 알면 우리가 이러고 있겠어!
바로 코앞에 있었잖아. 태오, 이안, 아이들을 돌봐줘. 벽을 부술 거야. 벽에 부딪히겠어. 빨리 나와.
자, 어!
다들 괜찮으십니까?
네, 피해자는 없습니다.
전원 구조했습니다.
아, 역시 파이어로보야.
오늘 이 녀석들이 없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해.
그러게. 정 박사님 말씀대로 정말 큰 도움이 됐어. 얘들아, 정말 고마워.
드론 원, 드론 투, 드론 쓰리 오늘 정말 멋졌어. 최고의 파이어로보는 바로 너희들이야. 오늘의 안전교육!
우리 대원들 모두 놀이동산에 가본 경험은 있겠지?
물론이죠.
물론이죠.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에선 여러 가지 사고가 일어나기 쉬워. 오늘은 놀이동산에서 안전사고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자.
첫째, 놀이기구를 탈 때는 안전선 밖에서 자기 순서를 지켜요.
둘째, 움직이는 놀이기구에선 반드시 안전벨트를 해요. 일어서거나 손잡이를 놓으면 위험하거든요.
셋째, 놀이동산에선 반드시 안전관리자의 지시에 따라요.
그럼 다음 임무까지.
안전! 아, 온몸이 타는 것 같아.
정 박사님, 이안의 슈트가 열을 견딜 수 있는 온도 지점을 넘어섰어요.
당장 그곳에서 나오라고 지시하게.
이안, 거기서 나와.
사람을 찾기 전까지 나갈 수 없어요. 아, 찾았다. 대호, 여기 사람 있어. 튀김실 안 창고 쪽이야. 오, 액션! 사랑해요, 아빠.
메가시티에 화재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너희 아버지네 소방서도 꽤 바쁘겠는걸?
어, 며칠째 통화도 못했는데 잘 계시는지 모르겠네.
태호!
네, 마리 팀장님.
남쪽 도넛 공장에 화재가 발생했어. 모든 대원들은 지금 즉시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예? 아, 쉴 틈이 없다, 쉴 틈이.
어? 다들 물러서!
꽉 잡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안에 인화성 물질이 너무 많습니다.
허큘리스 액션!
바루스 액션!
피닉스 액션!
파이어로보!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공장 안에 빠져나오지 못한 직원이 있어.
알겠습니다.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이안! 내부 온도가 급상승하고 있어. 조심해!
알았어! 어, 이렇게 뜨거운 건 처음이야. 어, 어?